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매물은 배로 이동하여야 하는 섬이지만 바로 앞쪽에 위치한 육지와 50m 거리에 자리하고 있는 조건으로서 나만의 섬을 가질 수 있는 매물입니다.
반갑습니다. 광개토입니다. 지금 촬영을 하는 장소가 섬과 인접한 토지이고요. 현 위치까지 콘크리트 포장이 잘 되어 있고 넓은 주차 공간도 확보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현재 정면으로 보이는 섬이 오늘 소개하여 드리는 무인도 섬이고요. 잠시 뒤 확인하여 보시겠지만 안쪽과는 매우 가까운 위치에 자리하여 작은 배로도 이동을 할 수 있는 조건이네요.
육지에 매우 인접한 조건으로 빠른 접근성을 가지고 있네요.
네, 그럼 드론으로 확인하여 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바로 접하고 있는 육지에 배들을 정박하여 둘 수 있는 선착장이 양쪽으로 만들어진 조건이고요. 간조임에도 물이 많이 차있는 땅끝 마을에 위치한 섬입니다. 마을에서 이어져 오는 도로가 폭 3m 이상으로 매우 넓게 만들어져 있어 현 위치까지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요. 시원한 바다가 그려져 있는 장소로서 무인도 섬 중에서는 가장 아름다운 장소 중 하나겠네요.
현 위치에서는 약 200m 정도의 거리인 것 같은데 동력이 있는 배를 타야 이동이 가능하겠네요.
네, 아무래도 안전을 위해서는 동력이 있는 배를 통하여 이동을 하시는 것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할 부분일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은 공익용산지에 해당하고 농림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조건으로서 인허가를 받아 주택을 건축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 같고요. 가끔씩 오고 가며 쉴 수 있는 공간을 생각하시는 것이 맞으실 것 같습니다. 물이 일부 빠진 상황에서 섬은 물가로 암벽과 작은 모래사장이 보이며 안쪽에 있는 육지와는 거의 닿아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육지의 꼭대기에는 소유자분께서 작은 건물을 하나 설치하여 놓고 관리를 해 놓으신 듯한 모습이고요. 오늘 섬은 꼭대기로 진입하는 길을 만들 수 있을지는 꼼꼼하게 확인하여 보셔야겠네요. 그럼 섬을 감상하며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암벽으로 되어 있는 아래쪽 토지는 일부 암석들과 모래사장 모습의 공간이 잘 구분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비교적 완만한 경사도를 가지고 있어 배를 정박하여 둘 수도 있겠네요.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수심이 깊어지는 모습에 토지의 경사도 또한 더 가파른 상황인 것 같네요.
네. 아래쪽과 위쪽 공간 모두 바닷가 쪽의 토지가 더 높은 경사도를 가진 것 같아요. 지금 영상을 보시면 육지 쪽에서부터 완만한 경사도로 바닷가 쪽이 가장 높은 봉우리가 있는 모습이네요. 암석으로 이루어진 섬에 위쪽으로는 소나무들이 사람들의 간섭 없이 무수히 번져간 모습이고요. 이런 섬 하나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며 어릴 적 나만의 비밀 다락 공간이 생각났었네요.
누구에게나 나만의 공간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무인도를 찾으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고요.
네. 바다에 대해 잘 모르는 소장이다 보니 혹시 제가 전달해 드리지 못한 부분을 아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조언을 바라고요. 오늘 매물은 섬의 절반이 매각되는 토지로서 잠시 뒤 경계는 확인하여 보고요. 절반의 지분을 취득하는 조건입니다. 그럼 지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육지와 가장 가까운 쪽이 약 50m 정도의 거리에 자리하고 있고요. 육지 쪽으로 갈수록 바다 빛깔이 황토빛으로 물든 모습으로도 수심의 차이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섬 바로 앞쪽까지 도로가 잘 만들어져 차량으로 앞쪽까지 오기에는 매우 쉽겠네요.
네. 현 위치까지 와서 섬으로 들어가고 어떤 활용도를 생각하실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남해 지역에서도 가장 남단에 위치하여 주변 지역으로 여행을 다니기에도 좋고요.
군청 소재지와는 50분 정도의 거리로서 일정 거리에 떨어져 있는 조건입니다.
주변으로 완도와 진도가 자리한 해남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 아무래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이동거리는 길 수밖에 없는 장소네요.
네. 멋진 바다 풍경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셔야 하는 매물인 것 같아요. 그럼 현 매물의 상세 내역을 확인하여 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5235번이고요. 광주지방법원 해남지원에서 진행되는 사건으로 소재지는 전라남도 해남군 송지면 어란리 산 50-1번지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4,140평 중에 2,070평을 지분으로 취득하는 조건이고요. 나머지 공유자와 협의하여 전체를 사용하거나 나머지 지분을 추가 매입하는 부분도 생각하여 보실 수 있겠네요. 감정가격은 2,900만 원이 조금 안 되는 조건에 2023년도 5월 31일에 3차 기일이 예정되어 있고요. 최저가격은 2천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현 매물은 감정가격의 101% 금액으로 낙찰이 되었으나 미납으로 다시 진행되고요. 보증금은 10%로서 재매각이 진행되네요. 본소장은 한 번 더 유찰이 진행되어 최저가격 정도가 적당한 포지션으로 생각됩니다.
현재 토지는 지목이 임야로서 공익용산지 및 농림지역에 해당이 되는 장소이고요. 합법적인 활용도는 떨어지는 용도지역이네요.
네. 오늘 매물은 싼 가격과 함께 육지와 가까이 자리한 부분이 장점일 거고요. 매니아층들이 있는 섬토지입니다.
오늘도 상세한 설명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